제일 회 가평군 썰매협회장배 썰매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 선팀 일 번 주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평군 시설관리공단 예, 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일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떤 썰매를 갖고 나오셨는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 밑에 있는 이 썰매는 고품격 예, 모빌 썰매를 갖고 왔습니다. 일 등으로, 일 등으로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예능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본주의의 산물을 들고 오신 우리 가평군 시설관리공단의 어, 홍보팀, 홍보팀장님. 네네.
네네네.
아, 하여튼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타주십시오. 네.
네.
네, 두 번째 일 호선 팀, 일 호선 팀 두 번째 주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카트라이더를 좋아하는 삼남매를 둔 심재영입니다. 아, 이번 썰매는 어, 카트를 본따서 만들었는데요. 그 명품 카죠. 페라리를 본따서 만든, 네, 페라리는 아니고, 예, 페전트라고요.
어, <laughs>
예, 영어로 꽁이랍니다. 꽁.
어, 보니까 이게 부스터 기능이 있습니다. 부스터 기능. 여기 부스터 기능. 부스터 기능. 이 오늘 이 부스터 사용하십니까?
아, 언제든지 사용 가능합니다.
아, 네.
네.
버튼은 혹시 어디 있습니까?
보통 머릿속으로 그냥 다 자동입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안전하게 타주시고 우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일한 홍일점 천사날개 뭐죠?
천사날개는 제가 날개를 달고 어디든 홍보가 필요한 곳이라면 가겠다는 홍보팀의 포부를 담았습니다.
아, 그러면 홍... <laughs> 그러면 그 입술은 뭐죠?
입술은 저는 군정홍보팀의 응애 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술을 애기처럼 칠했습니다.
아, 네네. 아유, 어떤 카트를 들고 오셨습니까?
저는 보트를 들고 왔는데 이건 역시 보트를 타고 홍보가 필요한 것이면 어디든 갈 수 있겠다는 저희 팀의 포부를 담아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일 호선 팀의 마지막 주자 어디서 오셨는지 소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가평군을 대표하는 백 킬로미터의 거구의 남자 신규철이라고 합니다.
어우, 백 킬로미터.
오늘 아침 아홉 시 기준으로 백 킬로미터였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어떤 카트를 들고 오셨죠?
아, 제가 또 해리포터 좋아해서 빗자루를 오마주해서 규부스 이천!
눈 쏠 때 <laughs> 쓰는 도구 아닌가요?
쓰고 나서 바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아, 이것은 뭐죠?
아, 이게 그 합체로봇처럼
아, 아, 서스펜션. 아, 훌륭한 서스펜션을 갖고 오셨네요. 네, 엉덩이의 소중한 안전을 위해서, 네, 이렇게 안전에 신경 쓰는 우리 주자들 다 모였습니다.
네, 자, 준비하시고.
조절이 안 돼, 조절이.
오! 페라리다, 페라리!
아, 페라리 멈췄어!
부숴, 부숴!
제설차가 돼버렸어! 제설차가.
네, 일호선 팀 일 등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 일 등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하여튼 일 등 안 하시던데 왜 하셨죠?
아, 원래 저희 예능으로 썰매를 타려고 했는데 이게 썰매가 오다 보니까 속도가 엄청 빠르더라고요.
아,
넘어지면 다치겠구나 해갖고, 예, 못 넘어졌습니다.
하여튼 썰매장 홍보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가평 썰매장은 한 이십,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개장한 지. 뭐 성인 슬로프와 초급 슬로프 백이십 미터의 슬로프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올라가실 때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 있는 저기 무빙 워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저희 가평 썰매장 십이월 이십, 십칠일 날, 예, 개장을 하게 됩니다. 많이 놀러 와주세요. <laughs>